교과서 56쪽에서 57쪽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생활 속에서 대응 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학생들끼리 같이 활동을 하면서 진행되는 차시이기 때문에 설명하는데 조금 좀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부분에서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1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대응 관계를 찾아보자고 하는데 보시면 과자가 들어있어요. 근데 과자 12개가 들어있는데 동물 카드가 한 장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자 만약에 24개짜리를 사면 동물 카드는 2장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동물 카드보다 12개 곱하기 12만큼이 많구나. 과자보다 동물 카드는, 그리고 과자에서 12를 나누면 동물 카드가 나오겠구나. 그런 식을 여러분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의자가 6묶음이에요. 6묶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까? 그냥 선생님 혼자 생각하기에는요. 의자가 6개일 때 팔걸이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의자가 6개일 때 팔걸이가 하나가 더 많아요. 이런 대응 관계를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의자가 하나가 없다? 그러면 팔걸이도 하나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이렇게 적어보고 싶어요. 의자의 수, 팔걸이의 수. 그럼 어떻게 적으면 좋을까요? 의자의 수를 먼저 적는다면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자의 수는 팔걸이의 수, 팔걸이보다 하나 적죠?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위에 적혀있는 식처럼요, 괄호를 쳐놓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한글이기 때문에 정확한 표현을 위해서 이렇게 괄호를 쳐놓기도 합니다. 이런 게 있어요. 1초에 30m 이동한대요. 그럼 2초에 60m, 3초에 90m. 엄청 빠르죠? 자, 그래서 초, 이동거리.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초를 기준으로 두면 이게 1초는 30m잖아요. 1초당 30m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초를 기준으로 두잖아요. 그러면 초를 알기 위해서는 거리 나누기 30을 해서 알아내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렵다 싶으면 바꾸면 되겠죠. 거리는 초 곱하기 30으로. 이렇게 식을, 이게 여러분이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뭐를 기준으로 두냐에 따라서 곱하기가 될 수도 있고 나누기가 될 수도 있고 더하기가 될 수도 있고 빼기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음료 하나당 설탕 38g이래요. 진짜 많이 들어가 있죠? 여러분 먹는 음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음료 개수에다가 설탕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음료, 예를 들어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음료 기준으로 한다 하면 설탕 나누기 38을 하셔야 돼요. 38 맞죠? 38g이니까 설탕 나누기 38을 해야지만 음료의 개수가 나와요. 그런데 설탕을 기준으로 하면요, 음료 곱하기 38. 그래서 이게 어느 걸 기준으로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오빠 나이와 내 나이, 자전거 수와 바퀴의 수도 대응 관계, 이런 것들 굉장히 많죠? 오빠가 만약에 나보다 3살이 많아요. 그러면 오빠 나이는 내 나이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대응 관계를 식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연수와 슬기가 연상카드와 수카드를 각각 한 장씩 골라 대응 관계를 나타냈대요. 이게 짝과 함께 활동을 하시면 되는 건데, 보시면 내가 생각하는 대응 관계를 맞춰봐. 그래서 이런 퀴즈를 내실 수 있는 거예요. 10이면 14, 8이면 12, 15면 19. 규칙을 찾을 수 있죠. 규칙은 더하기 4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퀴즈를 서로 내시면 돼요. 재밌겠네요. 아, 그래서 이 여자친구는요, 지금 표를 만들었어요. 머릿속에서 표를 그려가지고 전자두뇌 띠디디 해서 네 대응 관계는 이 숫자에다가 더하기 4를 한 거야. 맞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카드를 각각 한 장씩 골라 대응 관계를 생각해 보자고 하네요. 뭐 예를 들어 그러면 이런 숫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한번 맞춰볼래요? 내가 말한 수가 예를 들어 4예요. 그러면 짝이 답한 수 8이라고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6을 얘기했어요. 근데 짝이 그러면 12야. 그래? 그러면 10을 얘기하면? 그러면 이 수는 20이 돼. 자, 이렇게 세 개만 보고도 여러분이 규칙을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랬을 때 규칙은 2배가 된다는 규칙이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내가 말한 수를 기호로 뭐로 해볼까요? 선생님은 동그라미로 해볼게요. 그리고 짝이 답한 수를 기호로 세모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낼 때 이게 동그라미에다가 2배를 하면 세모가 되더라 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식 가능하죠? 세모에다가 2를 나누면 동그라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활동이 가능하다는 거. 여태까지 배운 내용은 이게 총 정리가 되겠고요. 이번 단원의 내용 전개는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좀 짧은 단원이었죠? 자, 수고하셨습니다.